네, 선생님.
네.
이번 시간 이제 어떤 인물의 사주를 준비했는데요.
네. 네네.
그 기운을 느끼셔서 이제 앞으로의 이제 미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
사주 바로 불러드릴게요.
네네.
천구백팔십오 년 팔월 구일 여성분입니다.
입장이 난처해진 상황?
음,
입장이 난처하다? 그래서 어떻게 표명도 해명도 잘 안 되는? 근데 여기 삼십팔 세, 삼십팔 세, 삼십구 세. 빠르면 삼십팔 세 아니면 늦으면 삼십구 세에 이 사람이 다시 움직일 것 같아요.
음, 지금은 뭐 움직이는 기운이 안 느껴지시는 건가요?
지금은 막 움직인다 이렇게보다는 이, 이 사람이 혹시 사업을 하나요? 뭔가 자기가 본 직업이 있었다면 여기서는 조금 시끄러운 것 같고요. 그거 말고 다른 쪽에서 일이 있다면 거기서 조금 움직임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움직임으로 느껴지고 본업보다는 다른 쪽에서 움직임이 두 가지 직업인지 모르겠는데 거기서 움직임이 조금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, 근데 이게 이 음력 기운의 회가 확 바뀌고 나면 지금도 살짝 살짝 뭔가를 준비하는 과정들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확실하게 뭘 준비다 이렇게 다 말은 못 하겠고요. 근데 삼십팔 세에는 이 사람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. 굉장히 높고 삼십팔 세에 다 안 나와진다 해도 삼십팔 세 하반기 삼십구 세는 분명하게 나올 거예요. 움직여져요. 이 사람이 분명하게 움직여요. 움직이고 삼십팔 세부터 준비했던 과정이 이제 삼십팔 세부터는 좀, 좀 빛을 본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삼, 자기가 힘들었던 과거지사는 지금도 좀 약간 주춤주춤한 이런 게 들어갖고 있는데, 근데 이런 부분보다 이걸 조금 눌러놓고 일단 내가 하고 봐야 돼 하는 생각으로 이제 점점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지만이 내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하는 식으로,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삼십팔 세에는 이 사람이 분명하게 움직일 것 같아요. 움직여서 뭔가, 어, 이야기라든지 이런 걸 부분을 좀 해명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이 사람이 움직여질 것 같아요. 움직여져서 하여튼 좋은 길을 또, 또, 다, 또 다시 움직인다. 근데, 근데 사람 몰이? 사람의, 사람의 몰이? 사람을 모은다? 사람을 인기? 인기. 인기 자체는 금방 확, 확 다 오르진 않아요.
그래서 이거는, 요거는 좀 시기를 두셔야 될 것 같아요. 시기를 좀 두셔야 될 것 같고, 근데 본인이 우뚝 서서 진짜 오뚜기처럼 딱 당차게 움직이셔서 뭔가를 딱 해결, 해결해 갖고 움직이시면 본인만, 어, 주눅들지 않고 움직이신다 하면 이 사람 괜찮아질 것 같아요. 네, 네.
그래요. 네.
삼십팔 세부터 운이 들어왔어요, 이 사람이. 음. 삼십칠 세, 삼십칠 세, 육 세. 이 시작이 육 세부터 육 세, 육 세 하반기부터 시끄러운 구설은 막 달고 들어오라 했거든요. 삼십육 세 하반기부터 막, 막 치고 들으라 했어요. 했기 때문에 이제 거진 그 바람 거진 다 끝나가는 것 같아요.
음,
응, 삼십팔 세부터는 움직임이 이 사람한테 들어와요. 어, 다른 좋은 소식도 이 사람한테 들어오고 같이 들어와요. 음.
네. 쌤, 이분이 누구시냐면 그 트로트 가수 홍진영 씨의 사주였습니다.
네네. 네네. 네.
네.
아, 엄청 좋아했는데 이분. 어. 굉장히 자기가 자기 자신이 부끄럽고 쪽팔려서 더 못 움직이셨던 것 같아요.
음,
자기 자신이. 어. 그래서 이제 올해는 좀, 좀, 어, 이걸 또 잡, 잡아서, 어, 나오시길 바래요. 근데 나오실 것 같아요. 음, 삼십팔 세부터는 이 움직임이 들거든요. 음, 갇혔던 문도 좀 열리기 시작을 하고, 어, 움직이실 것 같아요. 아, 삼재였구나. 그죠? 삼십칠 세면 삼재네. 그러게요. 삼재 톡, 톡택이 하셨네, 진짜로. 음, 그죠? 잘못한 건 잘못한 거니까. 맞아. 잘 되시길 바래요. 어, 다시 움직여지실 것 같아요. 좋은 소식도 있고 이 사람한테 연인도 생기실 것 같고.
아, 그래요.
네네. 연인도 있으, 있으실 것 같고 또 생겨, 어, 없으시다 해도 생겨질 것 같고. 근데 연인의 기운은 좀 느껴져요. 음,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 네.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